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어제 저녁 십 회 엔딩에서 미소의 그 절규가 제 귀에 아직도 맴도는 듯합니다. 학교 퇴학 소식에 국제고 입학 취소까지 한순간에 모든 것을 잃고 무너져 내리는 미소의 모습은 그야말로 피눈물이 흐르는 고통 그 자체였는데요. 이 모든 것이 한 소녀의 꿈과 삶을 짓밟는 어른들의 추악한 욕망과 위선 때문이었다니, 태양을 삼킨 여자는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매일 평일 저녁 우리의 가슴을 이토록 아프게 하는군요. 자, 지금부터 그 잔혹했던 십 회 속으로 깊이 들어가 우리의 마음을 아프게 했던 장면들과 함께 앞으로 펼쳐질 막장 드라마의 소름 돋는 예측들을 낱낱이 파헤쳐 볼까요? 지난 몇 회를 통해 우리는 백설이의 눈물겨운 여정을 함께해왔습니다. 평범한 삶을 살던 한 여인이 딸에게 가해진 폭력 앞에서 지옥에서 온 복수의 화신으로 변모하는 과정은 그야말로 처절했죠. 지난 팔 회에서 김선재가 자신의 핏줄인 미소를 지우려 유산약까지 먹였던 악마 같은 과거가 드러났고, 구 회에서는 거짓 뉴스와 악플의 홍수 속에서 미소는 물론 백설이의 마음까지 송두리째 짓밟혔습니다. 특히 보람이와 카페 사장님마저 돈에 매수되어 거짓말을 뱉어내는 모습은 미소에게 돌이킬 수 없는 배신감을 안겨주었는데, 설이는 이 아픈 진실을 차마 딸에게 말해주지 못하고 홀로 눈물 짓는 모습에서 엄마의 찢어지는 마음이 고스란히 전해져 와 저도 함께 울컥했습니다. 민두식 회장을 찾아가 진실을 밝혀달라고 호소했지만 그는 겉으로는 세상 착한 얼굴로 믿어달라고 말하면서도 뒤로는 민경채에게 설이를 제대로 밟아주라고 윽박질렀으니 그 위선적인 모습에 분통이 터질 지경이었습니다. 그리고 어제 저녁 십 회에서 민 회장의 그 잔혹한 이면은 더욱 극명하게 드러났습니다. 바로 미소의 국제고 입학 취소 소식과 경채의 비열한 수작이었습니다. 국제고 측에서는 미소의 가짜뉴스와 여론을 무시할 수 없다는 입장을 내세웠지만 사실은 민경채가 국제고에 음습한 입김을 불어넣었던 것이었습니다. 한 소녀의 미래를 송두리째 꺾어버리는 민경채의 이 잔혹하고 계산적인 행동에 저도 모르게 주먹을 쥐게 되더군요. 설이는 미소에게 이 충격적인 소식을 알리지도 못하고 홀로 이 거대한 벽과 싸우기 위해 끙끙 앓는 모습에 가슴이 미어졌습니다. 엄마의 찢어지는 마음은 아는지 모르는지 민소는 결국 학교에서 퇴학 처분까지 받게 되었다는 사실과 국제고 입학 취소까지 겹쳐지자 마치 세상이 무너지는 듯 절규했습니다. 이 장면은 시청자들의 마음을 아프게 했지만 동시에 백설이의 복수심에 활활 타오르는 불길을 더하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민 회장의 잔혹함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문태경에게 진실을 말해주겠다고 경고하며 용서를 빌라고 했던 조필두에게 민 회장은 죽음의 그림자를 드리웠습니다. 사람을 시켜 필두를 죽이려 한 것이죠. 다행히 이때 태경이 피를 흘리는 필두를 발견하고 구급차를 불렀지만 응급수술로 위기를 넘긴 필두는 결국 의식불명 상태에 빠졌습니다. 태경은 필두를 이렇게 만들어 입을 막은 사람이 민 회장일 거라 확신하며 그의 분노는 더욱 끓어올랐습니다. 태경이 진실에 한 발짝 다가갈수록 민 회장은 더 깊은 악의 수렁으로 빠져드는 모습은 앞으로 펼쳐질 피 튀기는 복수극의 서막을 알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민경채는 한술 더 떠 백설이의 분식집 건물까지 사들여 설이를 직접적으로 압박하기 시작했습니다. 내 딸의 미래를 짓밟는 것으로 모자라 내 삶의 터전까지 빼앗겠다는 민경채의 오만한 선전포고처럼 들렸습니다. 자, 이제 이 모든 분노와 궁금증이 폭발할 다음 전개를 예측해볼까요? 백설이는 이제 딸 미소의 꿈과 삶까지 짓밟힌 상황에서 더 이상 물러설 곳이 없습니다. 그녀의 복수심은 이제 끓어오르는 용암처럼 변했습니다. 저는 여기서 통쾌함이 폭발하는 사이다 전개를 예측해봅니다. 을질보도로 더욱 강해진 백설이는 단순히 증거 영상을 공개하는 것을 넘어 김선재의 숨겨진 더러운 유착 관계와 과거 만행까지 함께 폭로하여 그의 몰락을 시작할 것입니다. 자신의 친딸에게 유산약을 먹이고 또다시 이용하려 했던 이 악마의 몰락은 시청자들에게 압도적인 카타르시스를 선사할 겁니다. 막장 드라마답게 이런 비정한 친부의 몰락은 시청자들에게 압도적인 카타르시스를 선사할 겁니다. 그리고 민강유통 자매들의 싸움은 더욱 잔혹해질 것입니다. 민수정은 민세리가 궁지에 몰리자 민경채의 가장 아픈 치부, 즉 자신이 경채의 친딸이라는 사실을 폭로하며 언니를 파멸로 몰아넣는 막장 중에 막장 반전을 조심스럽게 예측해봅니다. 구 회에서 경채가 세리에게 스무 살까지만 조용히 지내면 친엄마가 누군지 알려주겠다고 말하며 눈시울을 붉힌 장면은 이 복선에 더욱 힘을 실어주었죠. 이 폭로가 터진다면 민경채는 자신의 모든 것을 잃게 되겠죠. 그야말로 고구마 백 개도 소화시키는 사이다 전개가 필요합니다. 그죠? 이쯤 되면 빌런들이 서로 물고 뜯으며 자멸하는 꼴을 보는 게 우리의 소원이 아닐까 싶습니다. 여기서 가장 충격적인 저희 뇌피셜을 공개합니다. 앞서 민두식 회장이 재혼을 제안받았던 거 기억하시죠? 십 회에서 그의 위선이 더욱 깊어진 지금, 만약 백설이가 단순히 폭로에서 그치지 않고 더 깊고 치밀한 복수를 위해 민두식 회장에게 의도적으로 접근하여 그의 안주인이 된다면 민강유통 내부로 직접 들어가 그들의 심장부를 장악하려는 복수의 여왕으로 변모하는 거죠. 자신의 딸을 지키기 위한 모성애가 재벌가를 뒤흔드는 권력투쟁으로 확장되는 겁니다. 상상만으로도 소름 돋지 않으세요? 이 전개가 현실이 된다면 백설이는 단순한 피해자가 아닌 모든 것을 통제하는 거대한 그림자가 될 것입니다. 막장 드라마의 진수를 보여줄 이런 전개라면 시청률 오십 퍼센트도 꿈이 아닙니다. 또한 의식불명에 빠진 조필두를 통해 문태경이 진실의 결정적인 조각을 손에 넣을 것이고 이는 민 회장에게 치명적인 일격이 될 것입니다. 태경의 복수와 설이의 복수가 어떻게 시너지를 낼지 기대되는군요.